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full LED 헤드램프, 20인치 미쉐린 휠 타이어, puddle 램프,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ambient light, 최고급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운전석 relaxation 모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에르고모션 시트, 3D around view 시스템, 디지털 룸미러, 4륜구동 시스템, 디지털 공조 시스템, 2열 독립 공조 시스템과 통풍 시트, 3열 전동 폴딩 시트, 전동 테일게이트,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어마어마한 옵션과 함께 보험 이력이 0원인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도 없고요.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1인 신조까지 완벽합니다. 더뉴 팰리세이드의 꽉 찬 옵션 캘리그라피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 SUV 라인의 기함이죠. 더뉴 팰리세이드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가솔린 4륜구동을 탑재한 캘리그래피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라이프 스타일까지 빈틈없이 장만해 놓으셨고요. 이 차량은 2023년형 2022년 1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42,400km, 연식 대비 적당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보험 이력이 0원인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전면부에 아주 자세히 봐야 보일 만한 미세한 붓터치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용감 하나도 없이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원래 팰리세이드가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웅장한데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아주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아주 포스 넘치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되어져 있고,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메탈의 디테일은 검정색과 만나면 더 화려하고 더 부각돼 보이죠. 좋습니다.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이 데이라이트도 더 두꺼워졌죠. 존재감을 보여주는 아주 멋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계속 영상 보시고 비대면 요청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차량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타이어 상태는 거의 새 겁니다. 90% 이상 남았고요. 자, 미쉐린이고 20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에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아주 웅장해 보고 좋습니다. 사용감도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이 검정색은 정말 미세한 것도 되게 잘 보이거든요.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반마사 필름이에요. 좋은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퀼팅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이 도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사용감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 차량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야간에 좀 존재감을 보여주는 포드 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는 운전하시면서 또 고품격의 사운드 놓칠 수 없잖아요. 크레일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높은 등급답게 ambient light가 너무 예쁘게 반겨주고 있고요. 자, TCS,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이쪽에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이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까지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차량에 들어가는 시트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고급 가죽이죠. 퀼팅 나파 가죽으로 세팅이 되어져 있고, 보시다시피 전 차주님이 주름도 하나도 없이 너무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습니다. 자, 시트 옵션만 해도 엄청나게 많죠. 뭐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자, 요쪽에 있는 버튼은 이게 수면 모드예요, 고객님들. 한번 길게 눌러주시면 누구 기다리실 때 좋으시겠죠. 이렇게 수면 모드로 무중력 안마처럼 너무 편안하게 세팅이 되는 아주 고급 기능이 담겨져 있고요. 다시 그 밑으로 이 옆에 있는 버튼은 에르고모션입니다. 운전하시면서 우리 고객님들 마사지, 스트레칭 받을 수 있는 굉장히 고급 옵션이고요. 이쪽에도 허리를 조여주는 seat back bolster까지 시트 옵션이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자, 그 밑으로도 어린 아이들과 부모님들 탑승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사이드 스텝까지 다 장만해 놓으셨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이 자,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80%, 90%까지 남아있고요. 휠 새 겁니다. 4만 킬로 정도 돼서 네 짝 다 새 걸로 바꾸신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이 다 누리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PPF 필름까지 너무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쪽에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아주 미세하게 붓터치가 아주 살짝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새 겁니다. 자, 리어 램프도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크랙 하나도 없고요. 저희 왓차는 항상 이렇게 가까이서 차량 구석구석을 다 근접 촬영해드리잖아요. 만약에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고객님이 봐주시고, 고객님이 놓치신 거는 제가 봐드리고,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합니다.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고지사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7인승 팰리세이드 3열까지 다 펴놨을 때 트렁크 공간입니다. 대형 SUV답게 3열을 다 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죠. 위로도 높기 때문에 골프백이 한 2개 정도는 위로 쌓일 것 같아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3열 시트가 전동으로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4인 가족, 5인 가족을 사용하실 때 굉장히 넓게 쓸 수 있는 모든 조건 잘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전 차주님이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보조 매트 다 사용해 놓으셨고요.
그 위쪽에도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것도 눌러주시면 이렇게 2열이 원터치 방식으로 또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굉장히 넓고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아주 광활하죠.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이 옆쪽에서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이게 3열에도 이게 열선 시트가 되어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옵션이 너무 풍부하게 잘 돼 있어서 여러 가지로 너무 좋습니다. 이 위쪽에도 보시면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도 전부 다 이 면발광의 LED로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게 세팅 다 되어져 있고요. 우리나라 차 이제 굉장히 잘 만들죠. 자, 나는 4륜 구동을 탑재하고 있어. H트랙 배지를 딱 달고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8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차 전반적인 이런 모습이 엄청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미세한 사용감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 고객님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가 상처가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 외관도 측면에서 이렇게 비슷하게 보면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이런 게 미세한 것도 잘 보이거든요. 이 차량 고지해드릴게. 이쪽에 한번 봐주실래요? 이쪽에 보시면 옆에 있는 차가 문 열면서 이렇게 톡톡 두 개가 문콕 자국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AS 해드릴 거예요. 요거 없다고 봐주세요. 그러면 완전 무결점이죠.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뭐 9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무사고이기 때문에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심지어 타이어까지도 갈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또 하루라는 시간도 드리고 또 비용도 많이 들어가니까 편하게 탁송으로 받아보세요. 정호근 매니저가 책임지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팰리세이드 가솔린 캘리그래피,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
아, 좋습니다. 이제 3.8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차가 대형 SUV잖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사운드가 납니다. 당연히 뭐 떨림이나 뭐 시동이 안 걸리는 것처럼 너무 조용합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반자율주행의 정보, 미디어 정보 전부 다 한눈으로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이 고급차의 상징이죠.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그래픽이 너무 화려하게 변경되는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모든 기능, 그리고 센터에 보시면 이렇게 차량이 나와 있죠. 이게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정보들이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다 갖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지금 먼지 하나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근접 촬영해드리잖아요. 아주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이렇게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신형차들은 이 반자율주행에 대한 기능도 굉장히 예민해지고 더 성능이 좋아졌어요. 아주 우리 고객님들 사용 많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독성이 강한 정말 좋은 옵션입니다. 자, 넘어가 보시면 그 전에 팰리세이드에는 10.25인치 이게 모니터였었는데 또 개선이 됐죠. 12.3인치 완전히 풀 사이즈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직관성이 엄청 좋습니다. 뭐 다양한 메뉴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고객님들. 뭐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리섹션부터 해가지고 뭐 발레 모드, 이 굉장히 하나하나가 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고급 옵션들이거든요. 충분히 활용을 잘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설정 들어가시면 주요 메뉴들 따로 나오고요. 차량 들어가시면 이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면 반자율주행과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칼라나 위치 같은 것들. 자, 클러스터 들어가 보시면 클러스터의 이 디자인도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게끔 뭐 굉장히 기능이 많죠. 시트 들어가시면 이 차량 또 이 캘리그래피에서는 에르고 모션부터 해가지고 이 굉장히 다양한 뭐 시트 옵션이 많습니다.
이렇게나 많아요, 고객님들. 이 에르고모션은 이 등받이 쪽에 여러 개 공기주머니가 들어있어서 운전하실 때 부위별로 마사지와 스트레칭이 가능한 굉장히 고급 옵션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장거리 여행 가실 때 졸음 방지도 되고 피로감도 적게 해주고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 들어가시면 밖에 있는 외부의 라이트뿐만 아니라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시면 이 밝기나 색상 이쪽에서 이제 컨트롤 하시면 되는데 칼라가 고객님들 64가지 칼라예요. 이렇게 지금은 바이올렛 색깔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 나 빨간색이야. 나 빨간색. 오늘은 부드럽게 연두색 한번 해볼까? 연두색. 그래서 취향에 맞게끔 야간에 인테리어를 밝혀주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니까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능들 하나하나가 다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굉장히 고급 기능들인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또 around view 시스템도 또 진화가 됐죠. 이제 밖에 연기가 보일 정도로 너무너무 고화질입니다. 이렇게 top view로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버튼 눌러주시면 360도 view예요, 고객님들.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팰리세이드 차가 크다고 겁내하지 않으셔도 돼요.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쭉 사용감 디자인 봐드릴게요. 너무 좋지 않나요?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센터 fascia도 운전자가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잘 되어져 있고요. 또 공조 시스템도 더 진화가 됐죠. 전자식 공조 시스템으로 아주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기 가장 편리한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고요. 오토 홀드, 또 굉장히 고가의 4륜구동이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돌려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터레인 모드로 바뀌죠. 산악지형, 사막지형, 눈길지형에서 안전하고 아주 강인한 견인을 해주는 좋은 기능이에요. 자, 경사로 밀림 방지, stop and go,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아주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밑으로도 팰리세이드답게 굉장히 큰 수납 공간, 그리고 높은 등급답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가 잘 나옵니다. 사용감 같이 봐주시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주름도 없어요, 고객님들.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퀼팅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은 착좌감은 없죠. 차량에 들어가는 가장 고급 가죽으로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자, 도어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어떤 차들 보면 대시보드 위에도 이 휴대폰 거치대나 방향제 같은 거 올려놔서 좀 지저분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들도 있는데 이 차량은 완전 A급입니다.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가 두 개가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원격 주차 보조까지 가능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꼭 필요한 옵션들은 다 돼 있어요. 자, 전면 썬팅. 이쪽에도 보시면 룸미러가 또 이게 전자식으로 잘 되어져 있습니다. 밝기나 각도 같은 거 이쪽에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고급 옵션들이 다 돼 있죠. 자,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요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부족하지 않게 전 차주님이 꽉꽉 채워놓으셨어요. 우리 고객님들이 다 이용하시면 됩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도어 하나만 봐도 고급미가 철철 넘칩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 그 밑으로는 이제 패밀리카에 특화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컵홀더가 도어의 양쪽에 두 개, 또 센터에 두 개, 이 컵홀더가 6개가 있어요, 고객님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게 굉장히 어두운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거든요. 저랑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쪽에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게 보일려나 모르겠는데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요런 것까지 지금 고지해드릴 정도로 아주 관리 상태가 좋고요. 당연히 착좌감은 이거보다 더 편한 착좌감은 없어요. 이 퀼팅 나파 가죽에다가 지금 시트가 거의 새 거잖아요. 지금 쿠션이 그대로 살아있는데 이 느낌이 진짜 굉장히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너무 기분 좋은 착좌감입니다. 이거는 고객님 느껴보셔야 돼요. 이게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너무 좋아요. 헤드룸, legroom 공간, 풀 사이즈 대형 SUV이기 때문에 가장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실내도 전부 다 스웨이드 마감재예요. 뭐 고급 마감재는 고급 마감재는 전부 다 사용됐습니다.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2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이 공조 시스템 뿐만 아니라 그 전 팰리세이드에서는 이 7인승 독립 시트를 추가를 해야지만 있는 이 통풍 시트가 여기는 기본으로 돼 있어요. 너무 좋죠. 그 밑으로는 캠핑하실 때 꼭 필요한 요소죠. 220V 인버터와 함께 시가잭, 이 양쪽 옆으로 USB 단자, 휴대폰 충전하실 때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워킹 디바이스도 기본적인 워킹 디바이스 뿐만 아니라 relaxation 모드가 되어 있죠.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이 동승자에 앉으신 분도 가장 세팅을 지금 이제 하다 말았는데 가장 편안한 자세로 이게 무중력 안마처럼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뭐 빠지는 게 없죠. 여기도 열어보시면 컵홀더가 양쪽 도어에도 2개, 여기도 2개, 6개가 있어요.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이보다 더 특화되어 있는 차량은 없는 것 같아요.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이 오늘 굉장히 길어요. 옵션 설명만 해도 엄청나게 길게 나올 것 같은데 차 정말 너무 좋습니다. 저도 한번 타보고 싶네요. 또 이 차량 또 1년에 700만 원씩 2년 동안 또 1,500만 원이나 감가가 됐어요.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뉴팰리세이드 가솔린 캘리그래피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디자인도 웅장하고 풍부한 옵션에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에 정말 빈틈없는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포함해서 5,508만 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1인 신조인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3,950만 원, 3,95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팰리세이드 구입하시려고 많이 조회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가에 수출이 되기 때문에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올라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1년에 700만 원씩 2년 동안 1,400만 원이나 감가됐습니다. 많이 조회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